안녕하세요. 개띠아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게임 2인용 보드게임인 로스트시티입니다. 이 게임의 디자이너는 라이너 크니치아라는 보드게임 작가이고요. 이분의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라, 그리고 모던아트라는 경매 게임. 저도 경매 게임을 굉장히 흥미롭고 좋아하는 장르 중에 하나인데 이 작가의 게임 두 개 다 저도 굉장히 애정하고 마음에 들어했던 게임입니다. 근데 이분이 냈던 이 대표적인 게임인 로스트시티가 이번에 리뉴얼돼서 다시 출시가 됐는데요. 이 게임의 출시 연도를 확인해 보니까 1999년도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20년이 벌써 지났구나. 그런데 이 게임을 저도 리뉴얼판으로 받아보면서 조금 새롭게 알게 됐었던, 그러니까 게임에 대한 이름은 들어봤었는데 그 룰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잘 확인을 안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지원을 받아서 준비를 해보다 보니까 이 게임 꽤 단순한데 재미있구나 라는 매력을 가지는 게임이다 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자, 게임 룰 설명 들어가 볼게요. 이 게임은 어떤 테마로 구성되어 있느냐? 5개의 탐험 구역이 존재를 합니다. 이 5개의 탐험 구역을 2인 게임이다 보니까 카드 처음에 8장씩을 나눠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카드를 내려놓고 카드를 다시 한 장 가져오는 이 단순한 행동 안에서 5군데의 탐험 지역을 얼마나 유용성 있게, 효율성 있게 탐험을 해서 높은 점수를 가져가느냐 하는 게임입니다. 카드 구성을 보시면요, 이렇게 5구역의 탐험구역에 맞게끔 색깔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카드 종류로는요, 곱셈, 그러니까 배가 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카드가 있고요. 2부터 10까지 각각 한 장씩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내 턴 때 할 수 있는 행동은 뭐냐? 첫 번째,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8장의 카드 중에 하나를 내려놓기. 내려놓는 구역은 요 탐험구역에 있는 곳에서 해당되는 숫자, 색깔에다가 내려놓거나, 아니면 내가 탐험을 하기에는 아직은 좀 일러, 곤란해. 그래서 상대방이 견제도 해야 되다 보니까 이 탐험구역으로 표시되어 있는 곳 중에 같은 색깔에 해당되는 곳에다가 올려놓는 행동. 그러니까 카드를 내려놓을 때는 탐험을 하기 위해서 내려놓거나 아니면 탐험을 보류하기 위해서 그 해당 지역의 색깔 칸에다가 올려놓는 행위, 요게 카드를 내려놓는 행위입니다. 자, 카드 내려놓기 행동을 완료하고 난 이후에 두 번째 행동은 무엇이냐? 여기 카드 더미에서 새로운 카드 한 장을 뽑아오거나 아니면 버려져 있는 카드 더미들 중에서 내가 사용하고자 있는 카드를 맨 위에 놓여져 있는 카드 한 장을 손으로 들고 오는 행동, 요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내 턴에 할 수 있는 행동은 요게 끝이에요. 그래서 탐험을 얼마나 효율성 있게 하느냐에 따라서 점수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유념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게임이 종료되는 시점은요, 여기에 카드 더미의 카드가 모두 소진되었을 때 게임이 종료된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카드를 놓을 때의 규칙은 어떤 것이냐, 내가 탐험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5군데의 지역을 모두 다 탐험하는 건 굉장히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게임 계산을 할 때 조금 복잡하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탐험 비용이라고 해서 어느 곳 하나의 탐험을 시작했다라고 선언해서 시작하게 되면 일단 마이너스 20점의 탐험 비용을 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탐험을 잘못하게 되면 마이너스 점수가 쌓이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점 유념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탐험을 할 때의 규칙은 카드 종류에는 이렇게 배가 되게 해주는 카드, 그 다음에 숫자 카드로 구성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놓을 때 우선 배가 될 수 있는 카드들, 이런 카드들이 먼저 놓여져야 합니다. 만약에 숫자 카드가 놓여졌다라고 하면 이 곱하기 배가 될 수 있는 카드를 내려놓을 수는 없고요. 반드시 숫자로 탐험을 내려놓기 전에 배가 될 수 있는 카드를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이때 이 곱하기 2를 단순하게 해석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한 장이 놓여졌을 때는 2배, 총점의 2배를 곱해준다 라는 걸 기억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두 장이 겹쳐졌을 때에는 3배를 곱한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2 곱하기 2 해서 4배가 되는 게 아니라요. 장수가 늘어날 때마다 2배, 3배, 4배까지 계산 점수를 반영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 배가 되게끔 하는 카드는 3장씩 존재하기 때문에 각 탐험 지역별로 3장씩 존재하기 때문에 그 점을 유념하셔서 잘 내려놓아야 하고요. 그 다음에 숫자를 내려놓는 규칙, 반드시 오름차순의 형태로 내려놓아야 합니다. 만약에 2를 내려놓았다라고 하고 4를 내려놓고 나면 이 뒤에 탐험을 이어갈 때는 반드시 4보다 큰 숫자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때 막 3을 갑자기 내려놓는 거나 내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카드를 내려놓고 카드를 다시 충전하는 과정에서 어떤 탐험 지역에다가 내 카드를 내려놓을 것이냐를 잘 유념해서 계산을 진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카드를 계산하는 규칙은 여기 규칙서에 보시면 이렇게 예시 형태로 룰 설명 부분 되게 단순해요. 그런데 여기 이제 예시로 적용을 어떻게 하는지를 상세하게 표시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룰 설명서에 나와 있는 계산 방식을 따라서 적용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것. 이 계산 방식을 확인하다 보면 아, 2인 게임이다 보니까 치열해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모든 5곳을 다 탐험한다라는 건 불가능하고요.
어느 곳을 선정을 해서 내가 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느냐를 잘 계산하시면서 서로서로 주고받는 게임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개정판의 특징 중에 하나는 목표 확장 카드라는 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진행을 하기 전에 여기에 놓여져 있는 카드들 중에 5장을 골라서 옆쪽에다가 두고요. 펼쳐놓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요 옆에다가 이렇게 늘어놓거나 옆쪽에다가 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조건들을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선착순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2명 중에 선착순이라고 하면 누구 하나는 가져갈 수 있는 조건이 달성이 되면 바로 가져간다라는 룰입니다. 그래서 노란색 탐험의 카드 3장이 먼저 놓인 사람은 이걸 가져가면 플러스 10점을 주는 거예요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탐험 지역에 대한 서로서로 견제에서 이런 추가 점수를 줄 수 있는 거를 언제 내가 어떻게 빨리 가져올 수 있느냐도 전략적으로 추가가 되다 보니까 약간 긴장도를 더 높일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직 저는 저희 아내랑 요거를 추가 룰은 적용해보지 않았고 기본 룰만은 해봤는데요. 굉장히 그때그때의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플레이 전략이 짜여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일단 충분하지만 이렇게 추가 목표 카드가 설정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다채로운 재미로 즐길 수 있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리뉴얼 되기 이전 버전들은 숫자 카드들을 이렇게 늘어놓으면 어떤 하나의 풍경이 완성되는 구조로 있었나 보더라고요. 근데 거기까지는 제가 확인은 못했지만 이번에 리뉴얼된 판들은 카드 내용들을 확인해 봤더니 그 탐험 지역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이렇게 좀 더 깊게 깊게 탐험해 놓는 테마 형태로 그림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할 때 나중에 카드들을 한 번씩 이렇게 살펴보시다 보면 게임 번호의 순서에 맞춰서 이런 그 탐험 지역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점점 원거리에서 근거리로 다가가는 듯한 효과로 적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그림을 살펴보는 재미도 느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로스트시티 저도 이름만 들어서 알고 있다가 이번에 게임 룰 설명을 하게 되면서 이 게임을 좀 해보게 됐는데요. 굉장히 재밌고 2인용 게임으로 하기에는 시간이 조금 소요가 되긴 하더라고요. 여기 플레이 시간 한 30분 정도로 되어 있는데 더 길게 가는 경우도 있긴 했었어요. 그렇지만 꽤 매력이 있더라. 막상 카드들을 내가 룰을 잘, 내 손안의 카드들의 정렬을 잘 맞춰놨는데 이 카드들의 덱이 다 소진되면 게임이 종료되잖아요. 그러니까 점수를 내려놓기 전에 가져가 버려서 게임이 끝나는 경우들이 자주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은 카드들의 수도 굉장히 잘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상 로스트시티에 대한 룰 설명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